연마강화 다섯 개를 먹고 안 먹은 상태랑 먹은 상태랑 어느 정도 데미지 차이가 나고 중delay가 감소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마강화 다섯 장을 먹으면 신속의 미약, 중delay가 감소가 됩니다. 그리고 데미지도 올라가요. 이 친구들도 올라가요. 중딜도 감소되고 데미지도 세지고 방어력도 올라가. 연마강화가 효율이 진짜 좋거든요. 내실 스펙업 중에 효율이 가장 좋은, 빨리 하면 할수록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스펙업이기 때문에 바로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 분 동안 쳤더니 백이십사 콤보. 연마강화 하기 전에는 백이십사 콤보죠. 그리고 데미지는 쥐잡이 필드 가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거 범위기 기준 뭐 백이십만, 백십만, 이거 기준 백삼십만, 일 대일 공격 기준 백만. 이제 영강마 한 상태로 콤보 재보고 데미지 볼게요. 이십 퍼센트 세실 거예요. 이십 퍼센트. 최소 세 개는 먹어야 영강 먹은 티가 나요. 될 수 있으면 한 번에 세 개는 먹어줘야. 옛날 더블 클릭하면 먹어졌는데 지금 안내 문구가 뜨네요. 다섯 장을 먹으면 얘네를 skill up 할 수 있어. 가본 무기 극한 보이죠? 레벨업 버튼이 생겼죠? 데미지도 늘어났고 중delay도 감소가 됐고 방어력도 단단해졌고 바로 콤보부터 가볼게요. 아, 제접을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제접. 그래 그래. 이게 적용을 시키려면 제접을 해야 되나봐. 이제 개빨래다. 이제 못, 못 말립니다 이제. 이런 씨발 똑같잖아. 영강마 하지 마세요. 하지마, 영강마 하지마. 근데 이제 뭐가 바뀌었냐? 범위기죠, 범위기. 중딜이 일 점 이 초야. 이게 진짜 엄청나게 체감이 될 거야. 아까는 쥐, 쥐, 쥐 이랬으면 지금은 이렇게 나가. 데미지도 다 기억하죠? 한 백이십만, 백삼십만 정도. 야, 이거 봐. 미쳐서. 야야야, 막 나가, 막 나가, 막 나가. 데미지 백오십만 됐죠? 이거는 백육십만 됐죠? 일 대일기는 무시하고. 야, 엄청 빨라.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진짜 아예 다른 캐릭 됐죠, 다른 캐릭. 이래서 이제 영강마 하는 거야. 댐증도 댐증이고 속도 차이가 엄청나죠. 근데 일 대일기는 왜 그럴까? 다, 다시 해볼까? 아, 진짜 다 이십, 이십 퍼센트 증가했죠? 아까 백만에서 백이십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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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이게? 뭔가 좀 빨라 보이는 건 진짜 해골물인가? 내가 그렇게 믿고 싶어서 그런 건가? 어, 이번에 좀 잘 나올 것 같아. 이번에 느낌이 좋다. 이번에 한 백삼십 나올 것 같은데? 개뿔 백삼십은 씨발. 야, 이건 그냥 똑같아. 계속 백이십사 나오나봐. 언저리 나오네. 백이십사 언저리 나오네. 왜 이거 또, 또, 또 똑같아? 콤보 횟수가 중delay 감소가 있으면 빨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중delay 이십 퍼센트가 장난이야? 잠시만요. 예프넨으로 한번 실험해볼게요. 잠시만요. 극한 연마 뺄게요. 소드쉐이프 그냥 콤보 자콤. 이제 영강마 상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야, 백 콤보 이미 넘었어. 야, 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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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슈아, 이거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진짜 이거 미쳤다. 야, 야, 조, 야, 이 씨. 백이십사 콤보 나오네. 이거 빨리 조슈아, 이거, 이거 버그예요, 이거. 조슈아, 이거 빨리 수정하세요. 조슈아, 수정해줘, 빨리. 이거 뭐야. 이러면 영각마 안 하지. 아, 손콤 해볼게. 그래, 손콤 해보자. 야, 이씨, 야, 이거 영각마, 야, 손콤 할 거면 영각마 안 했지, 씨. 고쳐, 고쳐! 아니, 근데 손콤 치려고 영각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좀 편하게 하려고 영각마 한 거지. 영강을 안 하면은 그냥 자콤이 손콤보다 더 나오고, 영강을 하면은 손콤을 쳐야 잘 나오네. 이게 무슨, 이게, 씨. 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강슈아는 손콤을 안 치면 손해라고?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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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손콤을 안 하면 손해인 캐릭이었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내가 그랬죠. 내가 강슈아에 뭐라 그랬어? 아, 예프넨 손콤 치는 거 너무 지겨워. 그냥 찌르기 캐릭으로 자콤으로 이제 편하게 하고 싶어. 근데 손콤을 하라고? 이런 씨. 손콤하는 캐릭 이제 하기 싫다고. 이자크도 그러고 예프넨도 그러고. 오히려 씨발 얘 속도가 더 빨라. 더 빨리 눌러야 돼, 마우스를. 괜찮아. 그래도 우리가 얻은 거는 이제 범위기가 빨라졌다.